경빈님, 행정학 점수가 제일 완성이 되지 않아 남은 최대한 한 달 동안 기출을 보고 들어가려고 하는데 기출만 최대한 봐도 괜찮을까요? 모의고사 조금이라도 병행하는 게 맞을까요? 자, 아직 기출문제에서도 부족한 게 너무 많아. 그럼 기출문제 회독하기도 벅차겠죠? 그렇다고 이제 실전 연습을 전혀 안 하면 또 안 돼요. 그래서 실전 연습을 하긴 하되 기출이 많이 부족할수록, 자, 잘 들으세요. 기출이 많이 부족할수록 예를 들어 일주일 회독 바짝 돌리고 주말에 모의고사 한 해 정도 쳐본다. 그리고 모의고사 치는데 10분이죠? 복습하는데 길어야 10분, 20분이죠. 그래서 일주일에 30분 모의고사를 본다. 요런 식으로. 근데 자, 지금 이제 똑같이 하라는 게 아니라 행정학 기출이 많이 부족하면 요 정도. 근데 본인은 행정학 기출 회독 충분하고요. 아직 좀 불안하고 자신감은 좀 없지만 구멍이 전혀 없진 않지만 그래도 출제 포인트랑 문제 해결에 필요한 것을 어느 정도는 암기하고 있어. 한마디로 셀프 테스트를 할 실력이 어느 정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테스트를 하면서 모의고사 테스트를 하면서 시간 재고 푸는 연습도 하고, 그리고 모의고사로 구멍을 찾아서 메꾸기도 하고요. 근데 그런 경우에는 자, 실력에 따라 다른 겁니다. 근데 만약에 요 정도쯤 된다. 그러면 매일 30분 정도, 모의고사 10분 치고 복습하는데 10분, 20분. 기출 파악 정도에 따라서 적게는 일주일에 한 회, 많게는 하루에 한 회 정도. 하루에 한 회만 해도 다른 과목도 해야 되니까 매일매일 할 수는 없겠죠. 근데 이제 행정학 하는 날은 그날은 모의고사 친다, 요 정도. 그래서 이제 본인의 기출문제 파악 정도에 따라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어쨌든 실전 연습을 하기는 해야 돼요. 근데 이제 너무 기출이 부족하면은 기출문제 회독하기에도 벅차죠. 일주일에 30분 내기도 벅차죠. 그래서 하루에 30분은 택도 없고, 이렇게 실력에 따라 조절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이 시험 공부를 할 때 이런 점을 좀 명심을 해야 돼요. 어차피 시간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어디까지 해야 된다, 아무 쓰잘데기 없어요. 시간의 한계가 있어서 어디까지 남들 다 이렇게 하더라, 아무 쓰잘데기 없습니다. 어디부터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엇부터 하는 거예요. 무엇부터. 이 말은 뭐냐면 우선순위가 높은 것부터 하는 거예요. 우선순위가 높은 것부터 하고 우선순위가 높은 거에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그런데 그래도 시험은 쳐야 되니까 실전 테스트 모의고사로 조금 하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 제가 매번 상담할 때마다 나오는 건데 선택지가 한다 안 한다 극단치에서만 고르는 것 같아요. 근데 뭐다, 적절히 한다가 있다니까. 적절히 한다. 지금 비슷한 고민하시는 분들 본인의 기출문제 파악 정도, 실력에 따라서 모의고사를 적절히 활용한다. 빈도수를 조절하면 되잖아요. 일주일에 30분 투자할지, 아니면 일주일에 30분씩 3번 투자할지, 아니면 하루에 30분 투자할지, 적절히 활용한다가 있습니다. 옵션 있어요. 무조건 이제 극단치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자, 천혜양님 질문 여러 번 주셔가지고 먼저 좀 가볼까요? 영어 독해는 감이 좀 잡혔는데 문법 기출을 많이 돌려 출제 포인트는 보이는 상황입니다. 좀 더 집중적으로 공부하고 싶어서 문법 700제를 보려고 하는데 괜찮을까요? 동영을 뭐 둘 다 하면 됩니다. 둘 다. 이거는 본인이 이미 공부 계획 다 짜놨네. 잘 짜놨으면서 오늘 보니까 썸머님, 천혜양님은 공부 계획 잘 잡아놨어요. 근데 이제 괜히 불안한 마음에 저한테 이제 확인받으면 좀 불안감이 가시니까 이렇게 질문 올리시는 것 같은데, 공부 계획은 뭐다? 자신의 실력에 맞는 걸 잡으면 돼요. 본인의 문제점이 예를 들어 지금 질문한 것처럼 문법이다. 문법을 보완하는 계획을 잡으면 되는데, 지금 예를 들어서 기출은 많이 돌려서 출제 포인트가 보인다. 어느 정도 보이면은 뭐 저는 동영을 봐도 되죠. 봐도 되죠. 근데 이제 그거 동영만 보기에는 좀 저는 불안합니다. 문법이 워낙 약해서요. 뭐 문법 700제 보면 되죠. 그리고 이제 자, 동영 모의고사는 영어는 좀 길겠지만 어쨌든 20분, 30분 투자해서 한 해 시험 치고 그다음에 복습하는데 해도 뭐 1시간 안 걸리잖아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해 본다. 뭐 이런 옵션도 있다니까요. 자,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뭐를 한다 안 한다 이런 옵션만 있는 게 아니라 뭐를 위주로 하되 그래도 나는 동영은 쳐볼 수 있는 실력이 어느 정도 된 것 같아. 하지만 문법이 약해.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볼까 말까 볼까 말까가 아니라 일주일에 한 번만 동영을 본다. 요런 옵션이 있다니까요. 여러분들 자, 공부 계획 잡을 때 한다 안 한다만 있는 게 아니라고요. 적절히 활용한다가 있어요. 특히 동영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는 뭐 선택 과목, 행정학, 행정법 이런 과목들은 뭐 문제 푸는데 10분, 복습하는데 뭐 10분, 20분, 30분 이내면 한 해를 풀고요. 복습까지 다 하고 뭐 영어, 국어, 한국사는 좀 더 걸리겠지만 뭐 1시간 이내면 한 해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주일에 1시간 혹은 일주일에 3시간 이렇게 적절히 활용한다가 있습니다. 어쨌든 뭐 시험이 다가오니까 그 실전 연습도 필요하잖아요. 근데 실전 테스트할 실력 자체가 없으면은 뭐 의미가 없으니까 다른 거에 기출문제 보는 거에 더 집중하겠지만. 자, 그리고 김준호님, 지금 시점에서 행정법은 모의고사 풀 시간에 기출을 제대로 이것도. 김준호님 들으셨죠 방금? 자, 김준호님 뭐 해야 되겠습니까? 모의고사 풀어야 되겠습니까? 기출을 해독해야 되겠습니까? 본인의 기출문제 파악 정도에 따라 다른 거죠. 아직 기출문제 파악도 제대로 안 돼 있어. 그러면 이제 기출문제를 위주로 보는 것이고, 기출문제 빠삭하게 잘 파악하고 있어. 해독수 충분해. 그럼 모의고사로 넘어가는 것이고, 그 다음에 애매해. 그럼 뭐다? 기출문제 모의고사 뭐 한다 안 한다 그런 옵션만 있는 게 아니라, 자, 오늘 벌써 세 번째 나오면 세 번째, 모의고사를 적절히 활용한다. 그러니까 기출이 부족할수록 기출을 위주로 보되 모의고사를 뭐 일주일에 한 번 이렇게 적절히 활용한다. 그 정도는 아니야. 기출을 위주로 보되 모의고사 일주일에 3번. 그 정도도 아니야. 난 더 잘해. 뭐 기출 뭐 조금 조금씩 보되 모의고사 매일. 아니, 그거보다 더 잘해. 그러면 모의고사부터 쳐. 모의고사부터 치고 틀린 문제와 관련된 기출문제만 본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여러분들 자꾸 본인의 과목별 실력과 상관없이 뭐 봐야 돼요? 이거 해야 돼요? 이 질문하면 안 되는 거예요. 제가 오늘 처음 시작하자마자 자, 저에게 최대한 많은 도움을 받기 위해서 어떤 질문을 해야 된다? 선생님, 저는 이 과목에서 이 점이 좀 부족해요. 저는 이 과목에서 이게 문제인 것 같아요. 이걸 채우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이 무엇인가요? 이렇게 질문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본인에게 가장 도움되는 조언을 얻을 수가 있어요. 본인의 과목별 실력은 안 적고 그냥 이거 해야 돼요? 저거 해야 돼요? 몰라요, 저는. 왜? 질문한 분의 실력을 모르니까. 그렇죠? 그럼 이제 또 어떻게 설명해야 돼? 실력이 이럴 때 저럴 때 저럴 때 저럴 때 저럴 때 이렇게 설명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이제 뭐 방금 거는 간략한 거니까 가능하지만 <laughs> 너무 길고 포괄적인 것은 제가 답변이 불가능합니다. 30분 1시간 걸리기 때문에. 그렇죠? 꼭 이렇게 활용을 해주셔야 돼요. 자, 아시겠죠? 자, 시험 합격 과정은 시험 문제를 먼저 파악을 해요. 왜냐면 시험 문제를 모르면 시험 공부가 불가능하니까. 자, 여러분들 공부는 맘대로 해도 되지만 시험 공부는 맘대로 하면 안 돼요. 시험 문제가 요구하는 것을 공부해야 돼요. 시험 문제를 파악해야 그에 맞춰서 공부할 수 있죠. 시험 공부는 시험 문제 파악부터 시작되는 것이고, 파악이 점점 점점 되면서 시험 문제에 비해 부족한 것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험 문제를 파악한다? 그에 비해 자신의 부족한 것을 반복하여 채운다. 시험 문제가 파악이 안 된 사람은 그에 비해 자신의 부족한 점을 알 수가 없죠. 뭐가 부족한지 알 수가 없죠. 그러니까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 그럼 시험 문제 파악하는 거예요. 기출문제 보는 거죠. 근데 어느 정도 파악됐으면은 자동으로 아, 나는 이게 부족해, 나는 이게 부족해. 그걸 채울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거기서 나는 뭐가 부족한지 알겠는데 더 효율적인, 이걸 채우는 효율적인 방법이 없을까? 요런 것들을 저한테 도움을 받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제가 질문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고도 있지만 여러분들 본질적인 공부 방법도 가르쳐 드리고 있는 겁니다.